조선 최고의 킹메이커 원경왕후 민씨, 남편을 왕으로 만든 위험한 도박. 원경왕후는 태종 이방원의 아내입니다. 그녀는 단순한 내조자가 아니라 이방원의 가장 강력한 정치적 파트너였습니다. 제1차 왕자의 난 당시 정도전에 의해 사병들이 해체될 위기에 처하자 그녀는 집안에 몰래 무기를 숨겨두었다가 결정적인 순간 이방원에게 건넵니다. 친정 식구들을 동원해 정보를 수집하고 이방원에게 거사를 독촉할 만큼 대담한 배짱을 가진 여인이었습니다. 왕이 된 남편의 배신. 이방원이 마침내 태종이 되자 원경왕후는 자신도 남편과 함께 정치를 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태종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강력한 왕권을 원했던 태종에게 똑똑한 아내와 권세 높은 처가는 걸림돌일 뿐이었습니다. 태종은 보란듯이 수많은 후궁을 들여 원경왕후를 외롭게 만들었습니다. 태종은 원경왕후의 남동생 4명을 역모로 몰아 모두 숙청해버립니다. 자신을 왕으로 만들어준 처가를 제 손으로 뿌리 뽑은 것입니다. 피눈물로 키운 아들 세종대왕. 친정이 풍비박산나고 남편과의 관계도 최악으로 치달았지만 그녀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식 교육에 집착했고 그 결실이 바로 조선 최고의 성군 세종대왕입니다. 태종과 원경왕후는 말년에 자식 문제로 갈등하며 거의 별거 상태로 지냈으나 아들 세종이 왕위에 오르는 것은 함께 지켜보았습니다. 고독한 여장부의 퇴장. 1420년 원경왕후는 파란만장한 생을 마감합니다. 남편을 왕으로 만들기 위해 모든 것을 걸었지만 정작 왕이 된 남편에게 가장 처참하게 버려졌던 여인, 조선 역사상 가장 강력한 왕비였으나 가장 사랑했던 남편에게 모든 것을 잃어야 했던 원경왕후. 그녀의 야망과 희생이 없었다면 우리가 아는 세종대왕의 시대도 없었을지 모릅니다.